자기 뇌의 인식대로 좋아하고 싫어한다. 하느님이 좋은 것을 주시면 사탄과 불의한 자들은 꾀어서 나쁜 것을 주고 바꾸게 하여 빼앗아간다. 본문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설교를 보면 사람들이 몰라서 실패하고 알아도 행하지 않아서 실패하니 행하도록 이해되게 가르쳐주는 설교였고 행하라고 감동을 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제사장과 서기관이 가르치는 것 같지 않고 그 말씀이 정말 좋다고 권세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늘의 해, 달, 별을 따다 줄 권세 있는 말씀을 해줘도 체질이 몸에 배고 내 굳은 인식관이 있으면 다른 좋은 것을 줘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 체질, 자기 인식에 있는 것을 선택하고 좋아합니다. 저마다 자기가 아는 차원대로 자기 내 인식대로 보고 평가하고 가치를 매기고 좋아하고 선택합니다. 옷을 선택할 때도 자동차를 선택할 때도 각종 작품을 선택할 때도 사람을 선택할 때도 자기 차원대로 자기 내 인식대로 더 좋은 것을 말해줘도 자기는 안 좋다고 합니다. 자기 차원대로 자기 뇌의 인식대로 평가하고 가치를 매기기 때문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인식을 온전히 하여 차원을 높이기 바랍니다.